고린도 후서 10장 너희를 대하여 대하하 n 겸하하고 n 나있으면담대 o 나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o 유와 n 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체대로 행하는 자로 이 o 울는자들 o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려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간 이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느라 우리가 육체에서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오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경고한 진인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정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정치 않는 것을 보유하려고 얘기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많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 진대 자기가 그래서 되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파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려도 부끄럽지 않니 하리다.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지 않게 하니니, 저희 말이 고 편지들은 중하고 힘이 있으나 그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말이 쉬운지 않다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자가 어떤 자이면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자도 그와 같은 자인 줄 알라. 우리가 어떤 자기를 칭찬하는 자도 더불어 감히 자아야 비교할 수 없느라. 그러나 저희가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불량 밖의 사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량으로 나눠주신 그 불량의 함계를 따라 하느니. 온 너에게까지 이런 것이라. 우리가 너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간 것이 아니오. 그리스도의 보복으로 너에게까지 이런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불량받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의 믿음이 더할수록 우리의 한계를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위대하여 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한계 안에 예비한 것으로 사랑하지 아니 하고, 너희 지경을 넘어 보음을 전하려 하니라. 사랑하는 나는 주 안에서 사랑할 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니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원컨대 너희는 나의 저물이 썩은 것을 용납하라. 천컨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반이 그 뱀이 그 관계로 이화를 미혹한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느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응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내가 지고 깊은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느라. 내가 비록 말에는 졸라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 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에게 나타내었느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요를 받은 것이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에게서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구를 끼치지, 아니, 하나 마게도 내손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고충하였습니다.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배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사랑이막히지아니하니라 어떠한 영구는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내가 하는 것을 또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그 기회를 끊어 저희로 하여금 그 자랑하는 일에 대하여 우리와 같이 되게 하려 하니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여 괴혈의 여꾼이니 자기를 거짓사도의 사도로 가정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권명의 천사로 가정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권들도 자기를 의의의 으로 가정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다. 저희의 게국그 힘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 그걸 하더라도 나도 조금 자랑하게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오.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없이 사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체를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로 종을 삼거나 잡아먹거나 사로잡거나 사고하다 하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우리가 약한 것 같이 내가 욕되게 말하노다. 그러나 누가 주에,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의석은 말이 나마 나도 담대하랴 저희가 히브이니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아브라함의 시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그리스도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이 하군요 나도 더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오기가치기도 하고 오기가치기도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먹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하나가만 매를 다섯 번맞았으며세번 퇴장으로 맞고 한번돌려 맞고 세번 파산하는데 일주일을 기뻐에서 지냈으니 여러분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인의 위험과 광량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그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함에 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이며못말하고 여러 번 굶고 죽고 흘벗은노라이외에 이런 고사고 의뢰한 날마다 내 속에 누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가면 내가 약하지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않다냐 내가 부덕불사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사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혼의 찬송을 찬송을 하나님이 나의 거짓말 아니하는 줄을 아시는 내라 담에 색에서 아래다 왕의 방벽이 나를 잡으려고 담에 색성을 지게제 내가 광주를 타고 돌 창문으로 성벽을 내 일가불에서 그 벗어나느라 우익 가나마 내가 보덕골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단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년 전에 그가 셋째늘에 그려 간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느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나간으로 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이 이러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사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에 자랑하지 아니리라. 하 내가 만일 자랑하고 다해도 어디 수은자가 되지 않을 것은 내가 참말을 하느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바 보는바와 내게 듣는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 두느라 여러 제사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큼으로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큼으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제에 가시고 사단의 사절을 주셨으니. 이는 나를 저서 너무 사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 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해 내가 세번 죽게 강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여 내가 니게 조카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데서 온전하여 지니라 하신지라 이름으로 도리어 크게 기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에서도이 능력으로 내게 몸을 위해 하려 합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군필과 비박과곤난을기반으니 이는 내가 약할 것들이고 강함이라. 니 내가 어리석은자가 되어서 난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내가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마땅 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지로 기꺼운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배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한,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치 못한 것을 염서하라 보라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예비하여서는 너희에게 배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나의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여 오직 너희입니다. 어린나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오, 이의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냐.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거기에 기밤으로 재물을 흡의하고 또내 자신까지 흡의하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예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공변자가 되어 그에게로 네를 취하였다니. 내가 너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의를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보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름 취하더냐 너희의 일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수로 하지 아니하더냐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 거라 우리가 그리스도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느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도가시의 기이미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의 원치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도통과 시기와 분명과 당뇨는 것과, 정상과, 수원을수원하는 것과, 그건하는 수원을 것, 어지러운 것이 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네 하나님이 나를 너희 옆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에게 그 행한바 두려운가 없는나는바호색함을 해냈지 아니하이인나며 근심할까 두려워하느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갈 테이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있으나 두 번째 되면할 때와 같이 전에 제 이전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하니. 저가 너희를 향하여 약하지 않고 드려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으니. 우리도 저의 안에서 약하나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와 함께 살리라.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불리운 자니라. 우리가 불리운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하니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하니라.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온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이를 인하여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죽겠어 너희를 파리 하지 않고 세월 하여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오마지 않게하 믿니라 마지막으로 말하는 형제들아 기뻐하라 언제 결심해야 기분을 맞으며 미움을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이 하나님 내 위한 계시시리라 그로 그의 입맞춤으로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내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이 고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